안녕하세요. 지호입니다. 알았어, 배터리. 그런데 배터리. 죄송합니다. 저희 엄마 때문에요. 에이, 거우형 이 새끼. 왜 이렇게 녹화를 많이 하라는 거야? 내가 좋나? 좋나, 좋나? 으아, 좋나, 좋나? 네.
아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자리를.
바로 히로시바! 죄송합니다. 장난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요, 뭐냐면, 뭐라 해야지? 아오니 무적판을 리뷰해드리겠습니다. 네, 방법도 있고요. 일단 이름을 무적으로만 해주시면요, 무적으로 됩니다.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자일리톨이라고 하는 건 되는데요, 하려다가 말았어요. 자일리톨 우리가 쉽게 안 나온다 해서 해봤습니다. 어차피 자일리톨. 에이, 초코님. 아, 난 초코님 좋아하는데. 좀 닥치라고. 마을 밖에 있는 아무도 살지 않는 저택. 거센 괴물. 아, 예. 스킵! 스킵도 안 돼. 무비는 쓰니까 느려 터졌어. 아이씨 땡. 나는 생각했던 것보다 깨끗하네. 아, 왠지 추워. 돌아가자. 이제 돌아가자고. 뭐야, 타케시 졸았어? 짱그랑. 깜짝이야. 돌아가자. 아, 맞다. 문이 잠겼지. 왜 어째서. 봐봐요. 이름이 히로시죠? 여기. 이름이 히로시잖아요. 히로시. 왜 이름이 히로시야? 무적이면 더 멋있으냐? 바보같은. <coughs> 콜로 콜로. 괴물 따위가 있을 리가 없잖아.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허허이, 히로시. 조심해. 무서워. 저기요, 죄송한데요. 제가 음악을 좋아해서요. 힙합? 특히 힙합을 좋아해요. 무서울 때는 공포음악을.
띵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숨으려 해도 소용없어.
또 소용없어. 딩동 문을 열어다오.
띵동 어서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내가 왔단다. 도망치기엔 이미 늦었. 새로 보는
저절로 터졌어.
눈이 마주쳤어.
아, 야, 이로시야, 너 원래 뚱뚱했니? 뚱뚱해서 <coughs> 뚱뚱해서 이렇게 들려 터졌니? 우영아, 무조건 이제 올린다. 토요일에. 내일 모레 만나자. 월요일에.
하며 놀자. 띵동 내가 들어왔다.
왔다. 어서 오너라.
숨바꼭질을
하며 놀자.
광대는 너의 발소리가 들려오네.
씨, 이런 병신 저건 뭐야? 이런 병신 같은 이라고. 이 새끼가 씨발같이. 또 씨발놈이었어. 쉐키, 쉐키, 쉐키. 내 머리 진짜 독수리 부리 같다. 쉐키씨? 왜 무서워? 아, 죄송합니다. 내 동생이 하는 거 아우라는 게임 보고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너! DJ도 아니면서 그러지 마. 미안해.
개막이 날개.
자, 여기에서 도서관 열쇠 얻어준 다음에 도서관으로 가면은 이제 그 뚱뚱구 아오니가 나오죠?
뚱뚱어리요?
야, 아오니가 원래 뚱뚱하잖아. 뚱뚱 오니는 거 비만 오니고. 아오니 노래 무서워, 아오니보다는. 안녕? 아, 속도 개 똑같아. 속도 개 똑같아. 아오니 영화 언제 출시되는 거야? 짜증나, 씨. 침실 열쇠를 얻었다. 야, 이제 죽면 끝내. 아씨. 뭐라. 무서워. 아, 나 이거 무적판이잖아. 야, 난 무적이야, 임마. 나대지 마. 아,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요? 난 너무 귀여워요. 예.
힙합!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Yeah! Put your hands up! Yeah! Yeah! Put your hands up! Yeah! You can do it! Yeah! Put your hands up! Yeah! You can do it! Yeah! 난 너무 바보였어! Yeah! 까불지마 아오니 새끼들아! 나는 널 이길 수 있어. 나대지마 뭘 보는데. 바보 같은 놈들. 내가 무적이란 걸 알고 있었어. 그렇게. 난 역시 귀여워. 난 역시 귀엽다고. 예. 아, 잠만. 왜 이런 노래가 자꾸 나오는 거야? 잠깐만요. 씨발, 이런 개뿔 같은 병신 같은. 문을 열어다 내가 왔단다. 무료해도 소용없어. 딩동 문을 열어다 내가 왔단다. 이제 늦었다.
너와 눈이 마주쳤어. 겁에 질린 두 눈
여기에 또 아온이 나올 수도 있죠. 증실 열쇠를 사용했다. 모비진 느려 터졌어 진짜. 뭐 일단 이건 할 수 있는 데까지 할 수밖에 없고요. 괜찮아. 어차피 난 이 비밀번호를 다 알고 있어. 아닌데? 씨! 저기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무적판은. 자일톨은 나중에 못 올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이거 아온이랑 한 판 붙고 네, 그만하겠습니다. 아온이가 어디서 나왔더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너 얘기해주지 마, 얘기해주지 마. 아, 어디였더라?
이게 뭐야? 아! 깜짝이야. 씨, 보라색이. 야, 이 개새끼야. 보라색이 무슨 색인지 알아? 아, 그거 생선 싸는 거, 생선 싸는 거. 생선 싸는 거라고. 으아! 어떡해. 보라색 궁뎅이 다 보이잖아. 이 자식. 괜찮아. 무적판이니까 뭐. 내가 여기 숨으면 안 죽겠지 뭐. 얘야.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잘 들어. 지금 위험해. So dangerous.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
뭐야 이거? 왜 죽어 이 새끼? 이게 뭐예요? 왜 죽어요 이럴 때만? 씨, 속았어. 맞다, 세이브 안 했는데? 세이브 안 했어! 안 돼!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미쳤나 보다. 죄송합니다, 님들. 아, 초등학교 2학년이 DJ를 한다는 게 정말 말이 안 되군요. BJ인가 DJ인가? 저 잘 모르겠어요. 아, 왜 자꾸 누가 문을 열어 무섭게. 나 방금 공포게임 있다고 이 바보야.
우리 놈의.
아, 우영아, 이걸로 올렸다. 알겠노? 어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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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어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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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다쳐도 몰라. 뚱뚱오니 쉐로오니 혼돈 쉐로오니 뭐 아오니 종류가 별거 다 있죠. 아, 이거 유튜브에 올리고 <coughs> 아, 저 감기 기운이 너무 많아요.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인사 김지우였습니다. 아.